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도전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구 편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고통의 깊은 수렁에 빠질 때, 고통의 깊은 수렁에 빠질 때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고통의 깊은 수렁에 빠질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가끔은 또는 시시때때로 고통의 깊은 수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 경제적인 어려움, 또 가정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사람과의 관계 또는 죄의 유혹으로 인해서 또 고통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깊은 수렁에서 헤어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실망과 좌절과 또 영혼의 깊은 밤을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고통의 깊은 수렁에 빠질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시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입니다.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에 맞춘 노래입니다. 여러분, 소사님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여러분의 성경에 보면 소사님이라는 이 단어의 번호가 각주가 붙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 번호를 따라 밑부분에, 밑부분에 보면은 각주가 달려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백합화 곡조라고 설명이 되어 있죠. 이 백합화 곡조란 순결함, 변함없는 사랑을 상징합니다. 시편 사십오 편에서 지난번에 소사님에 맞춘 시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그때는 사랑의 노래, 왕의 결혼식 시편을 우리가 볼 때 소사님이라는 이 단어가 있었죠. 순결한 사랑의 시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은 처절한 고통 속에서 기도하는 듯한 시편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듯한 애절한 기도의 시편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다윗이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백합화의 노래, 소사님의 노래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배경에 대해서는 어떤 학자들은 이 사무엘 십오 장을 배경으로 하는 압살롬의 반역 또는 열왕기상 일 장에 나오는 아도니람의 반역을 배경으로 하는 시편으로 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다윗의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었는지를 우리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아들에 의해서 반역을 당해서 피신하는 그런 아주 처절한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의 말년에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이 마치 깊은 수렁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지치고 피곤하여 또 목이 마르고 또 고통 가운데 있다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위기가 닥쳐오고 문제로 인해서 고민하고 갈등하며 괴로워하다 보면 우리의 육체도 또 지치고 피곤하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다는 것이죠. 다윗의 계속되는 상황을 한번 살펴보세요. 사 절에 보시면은 까닭없이 미워하는 사람들이 마치 머리털보다 더 많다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높은 왕의 신분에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를 대적했겠습니까? 원수들의 힘이 강해서 어떻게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자신의 아들이 반역을 했으니 또 주변의 신하들도 동조하고 믿었던 친구들, 믿었던 사람들조차도 배신했을 그런 상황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렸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다윗이 정말 고통스러웠던 것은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근본적인 문제는 자신의 가족들 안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상황이 되었던 것은 바로 자신의 가족들, 자신의 자식들, 이 친구, 가까이 있던 믿었던 사람으로부터의 배신과 공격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나와 가까이 있었던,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의 험담과 배신과 시기, 질투 때문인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다윗이 이렇게 위기 상황 속에서 할 수 있었던 그런 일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십 절에 보시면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도 보시면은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위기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통의 수렁에 빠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 본문을 함께 읽어볼까요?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라고 다윗은 기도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면서 또 기도의 응답을 구하며 기도하실 때, 믿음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은 무궁하신 줄로 믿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도 동일하게 다윗의 간절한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주의 얼굴을 보여주시고 환난 날에 응답해 주시고 구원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인생의 위기에 처했을 때, 깊은 수렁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피하는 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가 가장 지혜로운 자이고 가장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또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의 놀라운 응답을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